KBS울산 라디오 특집 다큐멘터리 드라마 격동 60년 불굴의 도전 제1화 Made in 울산. 취재 극본 2호, 기획 연출 이지향. 15번째. 60년대 한국 최대 괴걸 두 사람을 꼽는다면 경제계에서는 이원만과 최계월이다 할 것이다. 이원만은 60년대 초 수출 드라이브 정책을 추진하면서 국내 최초의 수출 공단을 만든 장본인이고, 최계월은 60년대 중반 해외 자원 개발을 역설해 대한민국을 산유국으로 만들고 해외 투자 제1호를 기록한 장본인이다. 여기서 수출공단 설립을 주장한 배경에 대해 이원만 전 의원의 아들 이동찬 전 코오롱 회장의 얘기와 해외 자원개발의 철학을 역설한 최계월 전 코데코 그룹 회장의 얘기를 듣고 계속한다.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최고회의 의장으로서 처음에 이제 뭐 경제인들 잡아넣었다가 결국은 경제 발전시키려면은 그것도 하나의 기술적 행동, 기술이니까 이 사람들을 갖다 잡아넣어가지고 벌을 주는 게 보다가는 차라리 이분들을 활용하는 게 좋겠다. 응? 이래가지고 최고회의 의장 자격으로서 오신 게 아마 장소가 아마 코리아하우스나 그럴 거예요. 그때 이제 아버지가 전경련 멤버의 하나로서 가서 이제 그 강사 강의를 하신 거죠. 이제 각각 설명을 한 거죠. 경제정책 이해해야 된다. 이래야 된다고 설명할 적에 그때 이제 보통 사람이 그냥 어렵게 학술적으로 뭔지 경제정책을 이해한 게 아니고 이 양반은 이제 자기 몸소 이제 경험한 거를 또 일본에서 경험한 거를 가져와서 얘기하다 보니 재미가 있어서 그래 된 거죠. 오래, 오래 걸렸는데 하나 예를 들면은 대나무를 저렇게 자자자기 끊어가지고 뱀같이 만들어서 채취를 해가지고 뱀같이 만들어내 가지고 이제 요래 흔들면은 뱀같이 보이는 거 막 그것도 가져와서 가져가지고 이거 보라고 말이야. 이와 같은 이 대나무 아무것도 아닌 대나무를 끊어가지고도 이와 같은 물건 만들어서 이게 막 미국이고 세계 각국 일본에서 막 수출이 된다. 이런 머리만 잘 쓰고 지혜만 잘 하면은 얼마든지 돈벌이가 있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나라 같이 아무도 생산 안 되는 나라에서 가만히 있을 수 있느냐 말이야. 뭔가 외국에서 조항을 자꾸 만들어가지고 수출하면 되지 않느냐. 돈이라는 것은 내 눈앞에 뭐 앞에 손질에 발질 하나 하시면서 전부 돈이다 말이야. 얼마나 우리 부지런하게 열심히 일을 할 것 같으면 돈을 얼마든지 세계 돈 다 끌어모을 수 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강조해요. 그럼 왜 하면 되느냐? 그것도 간단하다 말이야. 어? 어디서 고급 단지를 만들어. 단지. 단지 그때 일본에 벌써 단지가 됐거든요. 그래서 그거 다 남은 얻은 지식이죠.
박 대통령이 뭐 그건 어떤 말로 표현한 건 모르겠는데 자원 없는 나라 가서 그 산림 개발하고 석유 개발하고 어업 개발한다 그러니까 망땅 없다는 얘기만 듣다가 그거 가면 얼마든지 있습니다. 응? 나무가 얼마든지 바다에 고기가 꽉 찼고 땅 뚫으면 기름이 나옵니다. 그거 가서 내가 자원 개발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없다는 얘기만 듣고 응? 없어서 굶주리는 생활만 하다가 그 국민학교 점심도 못 먹고 다니던 양반이 굉장히 막 기쁜 거라. 그 없는 걸 거기서 보충할 수 있겠구나 하는 걸 느끼겠어. 그래서 막 전적으로 협력한다 이게. 가서 응? 뭐 국교 있으나 없으나 그거 가지고 문제 없다 이게. 응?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이기가 응? 상통한 거지. 신났다 이거지. 한번 해보자 이게. <laughs> 그러니까 때문에 한창 신날 때는 국가원에서 그렇지 뭐 옮고 <laughs> 그 동지로서 그저 한번 해보자. 그런 뭉쳐서 없는 그 배고픈 이거 좀 없애보자. 이거 해가지고 신나가지고 택시 보고 막 떠들어 산 거지 만나서. <laughs> 너무 만나서 그래가지고 <laughs> 내가 질투를 다 해가지고 장관이 <laughs> 1년인가 2년 동안 장관들이 일절 날 상대를 안 해. 대통령한테 당신 가서 그거 <laughs> 질투를 해가지고.
마침내 이원만은 자신의 일본 생활 경험을 바탕으로 구로공단 설립을 본격화하겠다는 각오를 한다. 그러나 이 당시는 지역이 구로동으로 정해져 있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명칭은 한국수출공단으로 했고, 전경련이 발행한 전경련 사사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적고 있다.
수출산업촉진위원회 위원장 이원만은 한국 경제의 자립에 있어 국제수지의 확대 균형이야말로 최대의 과제임을 역설, 이에 타개책으로 수출 제1주의를 주창하는 데 앞장섰다. 그는 일본의 수출 정책이 50년대 일본 부흥의 원동력이었고 그 주된 역군 중에 제1동포가 상당수 있다는 데 착안, 당시 국가재건 최고회의 경제고문 김용태 씨와 함께 1961년 12월 20일 제1차 제1동포 실업인 65명을 초청, 모국 투자를 권장하는 동시에 기술자의 일본 훈련과 기술 전수 채널의 형성을 시도하였다.
<clears throat> 동찬아, 뭐가 나올는지는 모르겠지만서도, 응? 내가 이 이원마이가 멋들어진 걸작품 하나를 맹길이가 내 조국 대한민국, 신생 대한민국에 떡하이 내놓겠다고 그랬다.
<laughs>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아버지. 우리 아버지는 무엇이든가 남이 안 하시는 거는 해야 고마 이 신이 나서 이 카신다 아닙니까? <laughs>
아, 그게 이원마야 이거. 에이? 두고 봐라. 내가 죽고 나도 역사에 남을 거를 맹글고 멜기다. 이거. <laughs>
의원님,
어이, 뭐고? 응?
김고문님 전화입니다.
응? 아, 벌써 박 의장하고 약속이 됐나 보다.
아버지, 버뜩 버뜩 받아 보이소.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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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돌려놨습니다.
여보세요, 이원마이요.
아하하, 어이구, 이거 마침 계셨군요.
아, 국회 해산시키삐리가 오갈 데 없구로 맹글어 놓을 수 임마. 의원들 다 논팽이 되고 자식들한테 얹혀 지내야지 우쩝니까?
아하하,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아, 죄송은 무신. <laughs> 아, 그래 무슨 일이요? 벌써로 약속이 됐어.
아, 그게 아니고요. 지가 한 50일간 외국에 나갈 일이 생겼습니다.
뭐요?
급작스럽게 박 의장님의 지시가 있어서 말입니다. 그동안 경제인들하고 많이 좀 연구해 주시고 의원님이 구상하시는 게 어떻게든 날개를 달아 우리 박 의장님 얼굴 좀 펴게 해 주십시오. 이건 정말 진심입니다.
아니, 저 보소. 에? 국회나 오랫동안 비워뿌리면 이게 대본에 추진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임시법 정도는 맹글어 놓고 추진을 해야 되는데, 아, 우짤라고 그럽니까? 에? 아이, 극하모 올해 안에는 틀리다요.
어차피 올해 안에는 추진이 안 됩니다. 울산공업센터 설립 문제도 있고 말입니다.
뭐요? 울산 공업센터 설립이 먼저란 말이오.
그럼요. 그러고 임시법까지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 서둘러서는 안 됩니다.
김세계 만드네 참말로.
하하하하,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작품이 나올지 모르지만 기대를 크게 걸고 있습니다. 다녀와서 연락드리겠습니다.
아니, 보소, 김고문! 에? 이게 망할 것.
아이고,
숨이 가빴다. 이원만의 충정도 열정적이었지만 국정을 책임지는 박 의장과 그 핵심 참모들은 오직 경제개발이 생명줄처럼 되어 있었다. 당시의 국가 상황을 이정림 전 대한유화회장은 기가 막힐 뿐이라고 했다.
거기 공업이라는 게 원래 외정 때 우리가 난 사람인데 공업을 여기 시키지 않았거든, 통공. 그래서 이제 전부 이제 소비국으로서 이제 그 농업국가로 이제 이렇게 하다가 그 사람들 뭐 하다가 남자지 두고 갔다는 거야. 뭐 시시한 거 몇 푼어치 있는데 그거 얼마따나 8.15 해방되면서 뭐 이럭저럭 없어져. 또 이제 뭐 6.25 당해가지고 다 깨져. 그니 뭐 백진이 뭐 어떻게 하다 다 나갈 수 없거든. 마득해야 3,800만 불이 뭐여, 저 1년에 매상이. 수출이. 예. 그니 뭐 한 집이 요즘으로 말할 것 같으면 뭐 용돈도 안 되는 집이란 말이야. 그니 어떻게 사람은 3천만 이상 4천만이나 돼서 살 수가 있냐 말이야. 무슨 짓이라도 해야지. 짓이라도 해서 좀, 응? 남에게 뭐 정말 모르는 건 배워다가 구걸이라도 해서 살아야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만든 거예요.
<clears throat> 그 석차장.
예. 저, 앉으세요.
<clears throat> 그 석차장.
네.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이, 아니 뭐 산업이라고까지 할 게 있을려나 모르겠지만 그 현재 자동차 산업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좀 체크해봐.
아니, 갑자기 왜 부장님이 자동차 산업을 생각합니까? 아, 한일 교섭을 어떻게든 하실 생각이시로군요.
반드시 해야 돼. 김고문이 울산 공업센터에 집중해서 좋은 성과를 내겠지만 그것 하나만 가지고 대한민국 공업이 일시에 일어날 수는 없을 것 아닌가. 곰곰 생각했어. 반드시 자동차 산업이 일어나야 될 것 같아.
아, 또 숙제를 맡는구만요.
돈 냄새 맡는 데는 귀신들이 사업가 아닌가. 그 정주영 씨는 해방도 되기 전에 아현동에서 아도 서비스라는 자동차 수리업을 시작했어. 그 사람 보통 눈을 가진 게 아니야. 그러고 조정훈 씨 알지?
아유, 알죠. 미군 부대에 납품하는 사람. 미 8군하고 잘 통한다는 조중건 씨 형 아닙니까, 조중건 씨가.
그 사람도 해방 직후에 보링 공장을 했어. 그러고 김창원 씨도 잘 알 거야.
네, 잘 알죠. 혁명하기 전에 웅크라 자금 20만 달러 지원받아가지고 자동차 정비 공장을 세운 사람 아닙니까?
꼭 주목해. 자동차 산업.
이런 뭐여 이게? 이 사과 괴짝이 뭐냔 말이야?
아이, 왜 이러시오, 김고문. 이거 회원들 성의 아니오, 성의.
예, 성입니다. 성이 맞아요. 뭐야? 성의? 저기 미수안.
네.
외국 출장이고 뭐고 다 때려치울 테니까 버스 한 대 불러.
아, 네?
아이, 김고문.
아니 고모님, 갑자기 어디서 버스를 부릅니까?
나 이런 이거.
이 부회장님도 그러시고 이사님들도 고정하시라고 어렵게 말씀하시고 하시니까 말씀이라도 좀 더 나누시고.
아, 당장 버스 부르란 말이야!
네.
아이, 김고문. 아이, 정말 왜 이러시오?
아니 왜 이러다니요? 어? 날 어떻게 보고 이러는 겁니까?
어허, 그 회원들도 보는 앞에서 왜 자꾸 그러시오?
나 이런 이게.
그동안 김고문이 우리 협회 회원들을 위해서 얼마나 애를 써주셨소. 그래서 다른 일도 아니고 민정이양 문제라는 국가적 대사 때문에 외국에 나가신다고 하니 우리 이병철 회장하고 남사장, 설사장 그런 분들이 다들 성의 정도 표시한 건데, 아, 그걸 가지고.
이사장님! 지가 혈압으로 거꾸러지는 걸 보고 싶어서 그럽니까? 성의를 보이는 게 돈을 사과 괴짝에다 꽉 채워와요. 이래 이제 씨. 이것들 봐요. 이러니께 부정축제다 뭐다 해서 욕먹는 겁니다. 나 이런. 응? <clears throat> 미수안!
네!
버스 부른게 안 부른겨?
불렀습니다.
이거야 원. 여기들 잠깐 계세요. 예, 예. 저기, 아니, 김고문.
여러 말씀 마세요. 저는 큰 실망했습니다. 여러분들은 혁명정부, 아니 혁명한 사람들을 우습게 보았거나 저를 유희하고 있는 겁니다.
아이, 김고문, 그 무슨 말을 그렇게 하시오? 유의를 하다니요. 아이, 어떻게 회원들이고 협회 집행부 임원들이 그 출장 여비 몇 푼 모아온 걸 가지고 유의한다는 말을 할 수가 있어? 속된 말로 가지고 논다는 얘기 아니오. 그건 내가 유감스럽다는 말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 고정하시고 계산 없이 받아주시오.
이사장님, 아니 한 가지 물어봅시다.
아이,
자유당 때 민주당 때 정부 각료가 외국에 출장 나간다고 그러면은 저렇게 괴짝에다 돈을 채워서 줬습니까?
뭐요, 김고문?
글쎄, 얘기를 해보세요.
아이고, 참.
아, 말씀을 해보세요.
김고문.
이사장님!
아, 아이고, 예. 그러지 않았어요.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했는지 알 수도 없고, 특히나 그때는 지금처럼 경제인 친목단체도 없지 않았어. 그런 거 저런 거 논하지 말고 성의라고만 생각해서 받아주시오.
왜들 이럽니까 정말?
허허 참.
우리가 그동안 이러자고만 왔습니까? 그렇게 최고위원들하고 싸움 싸움 해가면서 미쳤다는 소리가장 들어가면서 경제 재건 한번 해보자고 뛰어다녔습니다. 배 채우자고, 서로 배 채우자고 이런 식으로 짝짝꿍해서 한 덩치씩 떼주고 그러자고 뛰어다녔습니까? 말 좀 해보세요.
고모님, 의장님실에서 들어오시랍니다. 그리고 버스는 곧 도착한다고 합니다.
아, 의장님실에 전화해서 형무소에 갔다가 가니까 좀 늦겠다고 그려.
예? 아, 알겠습니다.
자, 나가십시다. 전부 버스에 타라고 그러세요.
버스에 타라니요? 어딜 가시게?
나하고 형무소로 갑니다. 내가 여러분들을 잘못 석방시켰어요.
아니, 김고문.
가십시다. 내 손으로 꺼냈으니까 내 손으로 넣어야 책임을 면하겠어요. 가십시다, 어서.
왜 이러시오, 김고문?
전부 타라고 그러세요.
내가 이 1961년 9월 달에 날 보고 그 토익이가 군정에서 민정 이양하는 것을 가서 시찰하고 배우고 와라. 그래서 내가 갔다 47일 만에 왔거든요. 근데 내가 떠나려고 하니까 경제인들이 그냥 그냥 막대한 돈들을 갖다 나한테 준단 말이야. 그걸 차곡차곡 쌓아놨다가 하루 우리 사무실 앞에 그 버스를 갖다 두 대 딱 세워놓고 말이야. 당신네들 다 타고 도로 이제 형무소 또 가야겠단 말이야. 왜 이 혁명정부가 그 좀 청렴한 정치를 한다는데 또 옛날식으로 돈을 갖다 주냐. 나는 국비를 다 가지고 가는 사람인데, 예, 만약에 이 혁명정부 요인들한테 어디 간다 그래서 돈 준다면은 당신들은 또 감옥 가야겠다. 여기 버스 대기하니까 이제 여기 얘기 끝나면 가서 저는 버스 타라. 서대문 형무소로 간다. 그래놓으니까 사람들이 그 뭐 갑자기 새파래졌지. 그래서 이제 그 전부 각서를 받고 다시도 혁명정부 요인들한테 돈 안 준다는 각서를 받고 이제 그 내준 일이 있는데, 심지어 그 이제 현찰을 사갖고 이 자기로 막 가졌어. 그래서 그냥 팔길을 쳐가지고 말이야. 이따위 그 부패를 갖다 조장하는 일 하지 말아라.
찾으셨습니까, 각하?
이봐 용태, 이 형무소가 자네 집이야? 왜 네 마음대로 넣었다 뺐다 그래?